할렐루야. 예, 아멘. <clears throat> 한 주 동안 평안하셨죠? 예. 아, 이번 주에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소식 받으셨겠지만 우리 박예찬 집사님, 정성윤 집사님 가정에 하나님께서 귀한 새 생명을 아, 주셨습니다. 이 자리였지만 우리 개척교회에 성도 한 분이 늘었습니다. <laughs> 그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 여러분, 우리가 <laughs> 살아가는 이 현대사회는 과학 문명의 발달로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불과 이, 삼 년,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되는 세상이었는데 이제는 손가락도 까딱할 필요가 없습니다. 말 한마디 하면 다 알아서 해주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에이아이 여러분 이용하십니까? 요즘은 옛날에 내비게이션도 일일이 손으로 터치해갖고 목적지를 입력시켰는데 이제는 말 한마디 하면은 되더라고요. 말로 어디 이렇게 하니까 알아서 안내를 해줍니다. 운전 중 카톡도 말을 하니까 문자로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편리한 세상에 살면서 문명의 혜택과 풍요를 누리고 있지만 감사할 줄을 모릅니다. 감사는 점점 줄어가고 감사가 사라진 시대가 되었습니다. 기술은 발전했지만 마음의 여유는 더 없어졌고 물질은 풍성해졌지만 만족도는 줄었습니다. 가지고 있는 소유는 늘었지만 행복은 감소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절을 지킵니다. 우리가 돌아보면 감사가 당연한데도 불구하고 이런 절기를 통해서 감사에 대한 설교를 하고 감사를 강조해야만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목사님, 제가 처한 상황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목사님, 지금 제가 처한 어떤 상황인지 여러분, 아, 목사님 아십니까? 알면은 그렇게 말씀하지 못할걸요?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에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여전히 쌓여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마음이 힘듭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은 감사할 거리가 없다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감사는 조건과 환경이 갖춰질 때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감사할 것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어떻게 저런 어려운 환경에서도 감사할까? 전혀 감사할 조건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감사는 외적인 환경이나 조건에 따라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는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뻐할 상황이 되었을 때가 아니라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좋을 때가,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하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기쁠 때든지 슬플 때든지 어렵고 힘든 환경에 있다 하더라도 항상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은 순종하기 불가능한 일을 억지로 하라고 강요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항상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가능할까요? 감사와 기쁨은 우리의 상황이나 환경, 우리의 감정의 변화에 따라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감사는 믿음의 결과물입니다. 기쁨과 감사는 믿음의 비밀이자 신비입니다. 믿음으로 기뻐하겠다라고 감사하겠다라고 결단하면 여러분, 기쁨이 찾아오고요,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쁨과 감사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감사에 대한 영적 원리를 깨닫게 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에 대한 우리의 관점이 바뀌고 우리의 삶에 참된 기쁨과 감사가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첫째, 오늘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라는 이 말씀을 받아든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요, 교회 성도들은 놀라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는 기뻐할 상황이 아닙니다. 우리가 수요일 예배 때 사도행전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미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의 방해가 엄청 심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시장에 불량배를 동원합니다. 요즘 말하면 깡패를 동원합니다. 그리고 온 도시가 시끄러울 정도로 소란을 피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게 된 이 야손이라는 사람을 붙잡아서 요즘으로 말하면 경찰서에 끌고 가서 고발을 합니다. 예수라는 이 사람이 예수라는 다른 왕을 섬기고 가이사에게 반역하고 반란을 꾸민다라는 죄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황제를 섬겼던 이런 제국주의의 시대에 반역과 반란은 가장 큰 중범죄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해서 성이 소란해지자 사도 바울은 더 이상 이 데살로니가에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데살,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한 기간이 세 안식일이었습니다. 겨우 삼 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복음을 받아들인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들은 모두 초신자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지 삼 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들에게는 복음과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선생이 꼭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자기에게 복-, 자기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은 이런 어려운 상황인 데살로니가 교인들만 남겨놓고 떠나고 없었습니다. 어쩌면 배신감이 들지 않았을까요? 더군다나 유대인들의 박해는 집요하고 끈질기게 또 이렇게 괴롭혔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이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서신의 서두에서 너희가 많은 환난 가운데 있음을 내가 잘 알고 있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서신을 마무리할 때에는 그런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너희들은 항상 기뻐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사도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고 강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기쁨의 근거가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좋은 일이 생겨야 기뻐합니다. 학생은 성적이 오르면 기뻐하고 직장인은 월급이 오르면 기쁘고 승진하면 기쁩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돈이 잘 벌리면 기쁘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인생, 이런 일은 우리 삶에 항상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설령 하는 일마다 다 잘 된다 해도 이런 기쁨은 그리 오래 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뻐하는 근거가 우리가 처한 환경이나 상황이라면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기뻐하라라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뜬구름을 잡는 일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처한 상황과 환경은 수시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언제나 한결같습니다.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분이지요. 그러므로 이 예수님에게 믿음의 뿌리를 깊게 박고 있는 사람은 상황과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기뻐할 수 있는 근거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아, 내가 언제 그래 웃었던가? 내가 언제 그렇게 기뻐했던가? 기쁨이 사라졌다면 상황과 환경을 탓할 것이 아니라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우리는 점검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참된 기쁨의 원천은 관계에서 옵니다. 내가 누구와 관계를 맺고 있는가? 사도 바울은 기쁨의 이유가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관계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성도는 예수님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성령님이 나를 위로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데 어찌 기뻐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독일의 한 가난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농부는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항상 밝게 웃으면서 예배당에 들어섰고 기쁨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이 농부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웃을 수 있습니까? 당신의 모습을 보면 항상 행복할 것, 행복한 것 같아요. 어떻게 매번 웃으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까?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이때 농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농사일을 하다 보면 늘 수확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풍년일 때도 있고 흉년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농부는 풍년이나 흉년이라는 상황이나 환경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기에 늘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동일하신 분이라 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변하지 않고 영원토록 동일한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으면 여러분, 우리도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바로 참 기쁨의 근원입니다. 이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음으로 우리 얼굴에 항상 웃음꽃이 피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성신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 우연히 이렇게 배치된 것이 아니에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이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과 우리가 연장선상에서 이해해야 됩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변하지 않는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을 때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가 하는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어떻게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비결입니다. 우리는 기도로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고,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을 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비결 역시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회복시킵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는 상황과 환경에 함몰됩니다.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게 되면 감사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늘 우리의 상황과 환경은요, 감사할 조건보다 어려울 때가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기도하면요, 상황은 변한 게 없는데 내가 지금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이 생깁니다. 그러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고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가 우리 입술에서 흘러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도는 우리 영혼을 하나님께 연결시키는 영적 호흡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감사할 수 없습니다. 찬송가의 여왕이라 불렸던 패니 크로스비라는 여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 가운데 얼마나 페니 크로스비라는 여사가 지은 찬송시가 많은지 몰라요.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페니 크로스비 여사가 쓴 찬송시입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이 찬양 역시 페니스, 페니 크로스비 역사가 쓴 찬송시입니다. 이런 주옥 같은 찬송시를 지은 페니 크로스비 여사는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돌팔이 의사의 잘못된 약물 치료로 인해서 생후 태어난 지 육 주부터 죽기까지 구십오 세까지 평생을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런 그녀가 원망과 불평으로 인생을 허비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부흥 집회에 참석해서 많은 간증을 했습니다. 어느 부흥 집회에서 그를 동정하는 목사님에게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태어날 때 만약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다면 저는 하나님께 하나님 저를 맹인으로 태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내가 천국에 이르렀을 때 내 눈이 가장 먼저 보고 기뻐할 수 있는 얼굴이 바로 나의 주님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이죠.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일 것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그녀의 일생은 수많은 슬픔과 고통과 아픔의 연속이었지만 한 번도 원망이나 불평이나 증오의 마음을 품지 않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오히려 감사하고 찬송하며 한평생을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녀가 구십이 회 생일을 맞았을 때 그 생일을 축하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세상에서 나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 있다면 데려오십시오. 그 사람과 악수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나는 앞을 보지 못하는 한평생을 살았지만 나는 이 세상에서 내가 최고로 행복하다는 것이죠. 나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 없을 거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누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는 사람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엊그제 금요일이죠. 이십일 일간 다니엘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다니엘 기도회 마지막 날은 간증의 밤이었습니다. 강화도에서 어느 교회에 출석하시는 본인을 김단영이라고 소개하는 집사님의 간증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분이 백혈병에 걸렸어요. 병원에 가니까 의사는 살지 못한다라는 사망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로부터 다발성 장기 손상으로 당신은 얼마 살지 못하고 죽을 것입니다. 의사로부터 사망 진단을 받았는데 이분은 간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삼, 사 년 전에 이미. <clears throat> 나는 지금 살아서 여러분에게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피가 제대로 돌지 않아서 이분은 손가락 열 개가 다 절단해야 돼요. 괴사로 인해서 절단돼야 됐고 발가락도 다 절단해야 했습니다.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좌절하고 있는 이 집사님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내가 너의 손가락을 가져간 것이 아니라 나의 일을 위해 내가 새 손을 너에게 주었다라는 것이죠. 눈으로 보기에는 손가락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너의 그 손가락을 다 가져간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눈에 보이지 않지만 다른 손을 내가 너에게 주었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응답하셨대요. 그래서 이 집사님은 손가락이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방송실에서 봉사를 하고 기쁨과 감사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간증이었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깊이 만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감사를 만들고 감사는 기적을 불러옵니다. 여러분, 기적이 무엇일까요? 기적은 없어졌던 이 손가락이 다시 생기는 것이 기적이 아니라 손가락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발가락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 기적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기적을 기도로 무릎을 꿇는 믿음의 사람에게 이런 기적을 베푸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죠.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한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팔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는 믿음의 고백이자 하나님의 뜻의 완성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범사는 모든 일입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지요. 슬픈 일도 있고 억울한 일도 당하게 되고 이해할 수 없는 일도 찾아오게 됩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고 문제를 알 수 있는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땅을 살다 보면 좋은 일보다 안 좋은 일을 훨씬 더 많이 겪게 되지요. 여러분, 범사는 이 모든 일을 다 포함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럴 때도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기뻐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하면 어떨까요? 권유도 아니고 부탁도 아닙니다. 이 말씀은 전부 명령어로 되어 있습니다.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입니다. 여러분, 권유나 부탁이라면 하면 좋지만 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명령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는 반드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명령이니 기뻐해야 되고요, 기도해야 되고요, 감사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아주 강한 명령어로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믿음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반대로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불신이요, 하나님의 인격에 대한 불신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우리 안에 싹트는 불신을 끊어내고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회복하는 영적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영적 무기입니다. 악한 사탄이 우리에게 접근할 때 늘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불평하게 합니다. 남을 원망하게 하죠. 그러나 감사하면요, 어떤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감사하면 사탄이 우리 안에 역사할 틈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감사는 우리가 사탄을 대적하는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감사는요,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앞에 닫힌 문을 열어주시고 가려져 있는 그 길을 보게 하시고 기쁨의 열매를 맺게 합니다.
어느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이 가정은 가난과 질병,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늘 가정이 침울한 분위기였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가족을 모아놓고 오늘부터 우리 감사 노트를 쓰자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하루에 단 하나라도 감사한 것을 기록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않았던 사람이요, 감사하라 그러면 쓸 것이 별로 없어요. 처음에는 억지로 적었습니다. 오늘 밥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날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감사 내용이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우리 가정이 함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환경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가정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감사가 기적을 일으킨 것입니다. 감사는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사는 영적인 문제입니다. 내가 만약 감사하지 못한다면 내가 영적으로 병이 들어있다라는 증거입니다. 감사는 악한 사탄을 물리치는 영적 무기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축복의 곳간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수시로 변하는 그런 상황과 환경을 보지 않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우리 주님을 바라봅시다. 그 주님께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clears throat> 감사하면 내 삶이 바뀝니다. 내가 변합니다. 감사하면 남편과 아내가 바뀌고 변하게 되죠. 감사하면 가정이 바뀌게 됩니다. 감사하면 축복의 삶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셨다는 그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평생토록 감사해야 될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기도함으로 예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회복되고 감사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 너무 고민하고 기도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쁨과 감사로 우리가 이 한 해를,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 땅에서 남은 우리의 삶의 여백을 우리가 감사로 채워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성신교회 모든 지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